안녕하세요. 히트 치고 싶은 마음으로 실시간 켰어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 쌤버야. 어, 아니, 없어. 어, 없어. 난 사실 깁콘? 그런 거 잘 안 쓰기도 하고 얻는 방법도 몰라서. 가입? 무슨 가입? 아, 그 회원가입 말한 거였구나. 미안, 그건 못 해줄 것 같아. 아무 혜택 없이 해주기에도 그렇고, 가입 그런 거 잘못하다가 해킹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저기 쌤버야? 난 안 된다고 했잖아. 자꾸 해달라고 요구하듯이 얘기하지 말아줘. 해킹은 안 당한다고 해서 안 당하고 그러는 게 아니야. 나도 모르게 당할 수도 있어. 그니까 이제 재촉 그만해줘. 야, 너 그만하지? 왜 자꾸 나한테 요구를 하냐고. 난 싫다고 말했는데 계속 해달라 해달라 그러고, 그리고 수준 떨어진다니. 네가 나쁜 것을 왜 나한테 자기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냐래. 진짜 너 너무 웃긴다. 난 추천인 너한테 죽어도 안 할 거야. 내가 언제 실망하지 말라 했니? 실망할 거면 해. 왜 나한테 와서 자꾸 난리야. 반박이고 차단할게. 여러분들 저 폰트 살 거예요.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게 할게요. 와, 엄청 예쁘네요. 이거 살게요. 폰트 후기 영상 보니까 주주스 폰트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완전 싸요. 에? 폰트가 무슨 십만 원을 하는데요? 저도 믿고 싶지는 않지만 십, 십만 원인데요. 하하하. 제가 관리자분한테 물어볼게요. 하하. 안녕하세요. 아, 그게 제가 지금 주주스 폰트를 사려고 했는데 근데 무려 십만 원이라서 흐흐, 잘못된 건가 싶어서 여쭈어보려고 왔어요.
아하하, 땡. 죄송할 것까진 아니고요. 그럼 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소피아님. 왜요? 청님 무영공 예쁘지 않아요? 근데 무영공 고르는 거는 제 마음 아닌가요? 님이 청님 싫다고 해서 청님 무영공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전 청님 무영공 계속 쓸 겁니다. 물론 시청자의 말을 들어야 하지만 님 같은 사람 말은 들어주기 싫네요. 흠, 청님 계속 쓴다니까요? 인종차별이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그런 건데요. 왜요? 불만 있나요? 하, 그냥 차단합니다. 음, 이제 시청자분들 거의 없으시니 에이에스엠알 좀만 하고 실시간 끌게요.